2019년 9월 고1 모의고사 20번 문제 시작합니다. 자, 23% of people, 23%의 사람들이 admit to having shared, admit to 뒤에 ing까지 같이 기억하는 게 좋겠고, admit to ing 뭐뭐를 인정하다의 뜻이고요. 이 to가 전치사. 그래서 그 뒤에는 동명사나 명사가 필요한데 지금은 그냥 보통의 ing가 아니라 보다시피 having pp가 왔다. Having pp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완료 동명사라고 하고, 완료 동명사라는 동명사는 하는 일이 뭐냐? 본동사보다 이전에 벌어진 것을 표현할 때 쓰는 게 완료 동명사다. 그래서 admit가 인정하다죠. 근데 그 뒤에 무언가를 공유했던 것은 요 인정했던 이 admit 현재보다 더 과거 이전이다. 그래서 무슨 말이냐? 예전에 뭔가를 공유한 적이 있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그럼 뭘 공유했느냐? 가짜 뉴스 기사를 인기 있는 SNS 사이트에서 공유한 적이 있었다는 사실을 23%의 사람들이 인정한다. 근데 그 공유했던 것은 either A or B로 우연이든 아니면 일부러이든 간에 가짜 뉴스 스토리를 SNS 사이트에서 공유한 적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인정을 합니다. 근데 이것은 이제 2016년도에 어떤 리서치에 따르면 그렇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 accidentally는 비슷한 말로 바꾸면 by accident, 우연히쯤 되겠고, on purpose는 또 비슷한 말로 바꾸면 purposely, 의도적으로, 일부러, 아니면 또 다른 말로는 intentionally 정도로 볼 수가 있겠다. 그 다음 문장이 좀 어렵습니다. It's tempting for me to attribute it to people being willfully ignorant. it이 가주어고요. To 이하가 진주어. 중간에 for me는 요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앞에 tempting은 보통 이제 뭐 유혹하는, 뭐 부추기는 그런 말인데, 그러면 내가 to 이하 하는 것이 to 이하 하는 것은 마음을 부추기는 것이다 그런 말인데, 그 의역하자면 내가 to 이하 하고 싶은 마음이 든다. 그럼 내가 뭐 하고 싶으냐? 자, attribute A to B 구조를 꼭 알아야 됩니다. A를 B의 탓으로 돌리다. 그럼 내가 이것을 people being willfully ignorant, being부터 ignorant가 people을 꾸민다. 그러면 willfully 의도적으로 ignorant 무지한 그런 사람들의 탓으로 그것을 돌린다. 그러니까 내가 이것이 뭐냐면 앞문장 내 앞에 내용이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의도적이든 그렇지 않든 가짜 뉴스를 공유한 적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사람들이 의도적으로 무지해서 그랬다. 그러니까 의도적으로 무지했던 사람들 탓으로 돌리고 싶은 마음이 든다. 이걸 좀 우리가 알아먹기 쉽게 말을 하자면 왜 사람들이 가짜 뉴스를 공유하느냐라는 질문을 했을 때 나 같으면 그 원인이 뭐냐? 사람들이 무식해서 그 가짜 뉴스를 그냥 전달했다, 공유했다라고 말하고 싶은 생각이 든다. 그런 의미인 거죠.
그러나 이제 반전이 있습니다. 뉴스 생태계가 has become so overcrowded and complicated that, so that이죠. 너무나 붐비고 그리고 복잡해져서 that 그래서 나는 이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why 의문사, navigating it 주어, is 동사. 요 it은 뉴스 생태계쯤 되겠죠? 난 이제 이해할 수 있다. 왜 그 뉴스 생태계를 항해하는 것이 그렇게나 challenging, 어려운 일인지를 이해할 수 있다. 이건 무슨 말이냐? 또 알아먹기 쉽게 말하자면 처음에 왜 사람들이 가짜 뉴스를 공유하느냐? 사람들이 무식해서다 라고 말하고 싶었지만 이제는 깨닫게 됐습니다. 뭘 깨달았냐면은 요즘에는 뉴스 생태계 자체가 너무나 복잡해. 그래서 이게 웬만큼 신경 쓰지 않고서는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분할 수 없어. 그 뉴스 생태계를 항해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라는 걸 이제 내가 알게 됐다. 그래서 이제는 사람들이 가짜 뉴스를 공유하는 게 꼭 그들이 무식해서만은 아닌 것이다 라고 인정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 when in doubt, in doubt는 보통 의심이 들 때 그런 말이고요. 이 중간에는 뒤에 주절의 주어 we, 그 be동사 are가 생략이 돼서 우리가 의심이 들 때 우리는 뭐 할 필요가 있다? cross check, 상호 검토, 확인할 필요가 있다. Storylines, 그 기사를. 마지막 ourselves는 강조, 생략 가능. 우리 스스로가 기사를 상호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 The simple act of fact-checking까지가 주어입니다. 그 간단한 행동, 어떤 행동이냐? fact-checking이라는 그 간단한 단순한 행동이 prevent 목적어 from ing. 자, 그 fact check라는 간단한 행동이 뭘 막아주느냐? prevent 막아줍니다. 뭐를요? 잘못된 정보가 우리의 생각, 사고를 형성하는, 만드는 것을 막아주게 된다. 자, 여기서 prevent의 동의어 바꿀 수 있는 거 stop 할 수 있고 stop 대신에 keep도 할 수 있고 keep 대신에는 prohibit도 할 수 있고 또 ban 같은 단어도 있고 또 하나 hinder 같은 단어도 가능하더라. 참 많죠? 자, 그 다음 문장 넘어가서요. We can consult. 이때 consult는 동사로 보통 이제 참고하다로 쓸 수 있는데 여기서 상담하는 게 아니라 참고하는 겁니다. 우리는 웹사이트를 참고할 수 있다. 이를테면 factcheck.org 같은 그런 웹사이트를 참고할 수 있다. 그다음 to부정사죠. 부사적으로 목적 얻기 위해서, 더 나은 이해를 얻기 위해서. 근데 무엇에 관한 이해냐면요. 이때 what은 무엇의 의미로 의문사로 쓰였죠. What's true or false? 무엇이 진실이건 혹은 거짓인지, 그리고 무엇이 사실인지 아니면 의견인지에 대한 더 나은 이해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factcheck.org 같은 웹사이트를 참고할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그러니까 이 글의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오늘날 너무나 뉴스 생태계가 복잡해져서 이제는 그 사람들이 잘못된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것이, 공유하는 것이 사실은 그 사람들 그들만의 오롯한 잘못은 아닌 거죠. 그죠? 그래서 사실은 어려운 일이 된 겁니다. 뭐가 어렵냐면은 이게 진짠지 가짠지를 구별하는 게 쉽지 않은 거죠. 그래서 뭔가 이게 진짠지 가짠지 의심이 될 때는 뭘 해라? Cross check를 해라. 그때 그런 cross check, 상호 검토, 체크, fact check를 하는 것은 이런 사이트를 뭐 참고할 수도 있는데 어쨌건 중요한 것은 뭐다? 스스로 알아서 팩트인지 그렇지 않은지, 이것이 실제 사실인지 그렇지 않은지에 대해서 스스로 fact check하는 게 아주 중요한 시대가 되었다. 이게 전체 글의 내용이 되겠지요. 그래서 이제 이 글의 한번 내용을 정리해 보면 the 빈칸 S로 시작합니다. The S, 뭐 A 또 들어가고요. 자, 빈칸에 본문 나왔던 그대로 응용하면 되겠죠. The simple act of fact checking. Fact checking이라는 간단한 그 행동은 is a must. 아주 필수이다. 혹은 be your own, 너 자신만의 스스로 행하는 fact checker. 팩트를 체크하는 그런 사람이 되어라. 이런 정도의 내용으로 정리해 볼 수가 있겠네요. 됐습니까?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